깨미야, 깨미야, 깨미, 깨미, 깨미야, 웃어봐. 깨미, 깨미. 지금 걸릴만한 건 없었고요. 일단은 이걸 다시 끼겠습니다. 자, 이거를 위에서 반드시 내리고요. 자, 보시면 여기서 구멍에 맞춰서 내리면, 자, 보세요. 일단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싹 껴있어요. 지금 쏟았는데 마시면 엉망이다 진짜. 조금 더 이런 건 잘 되고, 아, 이런 건 솔직히 아닌데 이거는 상당 제품이에요. 아직 이게 나오시면 돼요. 자, 볼게요. 자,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수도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세대 그와 그 뚜껑 연결된 부분에 머리카락이 많이 걸리니까요. 자, 아까처럼 분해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업에서는 조금 난이도가 조립 난이도가 어렵고요. 대신 고장률은
보시면 됩니다. 자동 팝업에 비해서. 자, 다른 데 확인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아, 제가 트랩 영상을 아직 안 올렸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물이 흐른 자국이 보이시죠? 자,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자, 이게 바로 어디서 샜냐면 이 트랩에서 샌 겁니다. 이 트랩 보이시나요? 이 트랩에 여기에 물도 묻어 있고 이 안쪽에서 새죠. 지금 여러분들 시공하시는 트랩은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이런 방식으로 시공을 하십니다. 보시면 이렇게 유격이 빠지죠. 아무리 껴도 얘네가 흔들리고 손을 대게 되면은 결국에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매지가 채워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지만 매지가 비어 있는 곳은 어떻게 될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누수가 되는데 매지가 없는 부분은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진짜로. 예? 이렇게 줄줄 새는데. 제가 살짝 먼저 볼게요. 그래서 제가 시공하는 영상을 따로 올릴 겁니다. 그걸 보시고 제가 왜 그렇게 강조를 하는지 한번 맞춰 보십시오. 자, 물 내려 볼게요. 보이시나요? 지금 물 새는 게 줄줄 새죠? 이게 지금 벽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이게 벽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 집은 지금 이런 상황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 쓸 때마다 벽 안으로 계속 들어가면 그 벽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바닥으로 가죠. 바닥으로 가면 결국에 누수가 되는 거예요.
이 트랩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데 정말 누수의 원인이 제일 많은 부분이 이 트랩입니다. 변기, 또 유가, 그리고 트랩, 이 세 가지가 제일 누수가 많이 되는 부분이에요. 아직 영상 안 올렸습니다. 조만간 올릴 겁니다. 꼭 보십시오.